설사가 잦아 건강검진을 하는 중에 염증성 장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하시네요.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윤영환 원장입니다. 설사가 잦은 편인가요? 극심한 통증과 설사, 혈변 등을 동반하는 염증성 장질환은 만성 질환이 되기 쉬워 관리가 필수입니다. 오늘은 염증성 장질환의 원인과 치료, 관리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괜찮은 듯 하다가 음식이나 환경이 바뀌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여지없이 복통과 설사를 하시나요? 막연하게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아 조심하고 있지만 원인도 모르고 해결 방법도 없었다면 크론병 같은 염증성 장질환인지 점검해야 합니다. 염증성 장질환은 일종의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장의 점막을 외부 물질로 오인해 염증 반응이 나타나는 것이죠. 입부터 항문까지 소화기에 염증이 생기는 크론병과 대장에만 염증이 발생하는 궤양성 대장염이 있는데 최근 20년간 크론병 환자 수가 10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염증성 장질환의 원인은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유전, 면역, 환경, 장내 미생물 등이 관련되어 있다고 봅니다. 환경 요인에는 식습관, 흡연, 스트레스 등이 꼽힙니다. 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합니다. 염증성 장질환은 만성적이지만 일시적으로 증상이 나타났다가 한동안 증상이 없는 안정기를 반복합니다. 주요 증상은 묽은 변, 설사, 혈변이나 점액변, 복통과 잔변감, 기운이 처지고 식욕부진, 미열, 합병증에 의한 고열과 오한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난 1998년부터 2018년에 이르는 기간 동안 크론병 환자가 10배 이상 증가했는데 그중 젊은 층인 20대, 30대가 환자의 절반 정도를 차지합니다. 항생제 오남용이 문제되던 시기에 소화기를 보낸 것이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미국 소아과학회 공식 저널 소아과학에 소아기 때 항생제 사용은 염증성 장질환 발병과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실린 바 있습니다. 염증성 장질환은 생활 속에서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섬유소가 적고 부드러운 음식을 섭취해야 합니다. 육류는 지방 부위 없는 연한 살코기 위주로 섭취하며 소량씩 자주 식사하여 장 부담을 줄여야 합니다. 가스가 차고 설사를 한다면 우유 섭취를 제한하시고 충분한 수분 섭취와 설사로 인한 탈수를 예방해야 합니다.
과일과 채소, 주스도 주의해야 합니다. 앞서 항생제 오남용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하였는데 처음에 장염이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여겨 항생제나 소염 진통제 등을 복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종류의 약은 장내 미생물과 위장관 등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아이들의 호흡기 질환이나 합병증 등에도 항생제 남용을 주의해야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1대1 맞춤 처방과 뜸, 침 등의 한방요법으로 소화기 면역을 증진시키고 잦은 배앓이, 설사 등 주요 증상을 완화시킵니다. 또한 꾸준한 치료와 함께 생활 속 식이 관리를 이어간다면 건강한 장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상 염증성 장질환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